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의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뜻은 인간의 생각으로는 헤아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기독교의 복음, 즉 유앙겔리온은 서쪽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불교의 법, 즉 다르마는 동쪽으로 갔습니다. 복음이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왜 같은 아시아 지역으로 전파되지 않고 유럽으로 전파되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사람의 생각으로는 헤아리기 어려운 하나님의 신비한 뜻이 있을 것입니다. 바울은 제이 차 전도 여행 때 마게도니아, 현재 그리스에 있는 빌립보로 갔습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에 동행했던 누가는 바울이 빌립보에 이르게 된 과정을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 십이 절에 자세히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에 따르면 바울은 비두니아, 현재 터키 지역으로 가려고 했으나 성령이 허락하지 않아 그리로 가지 못하고 드로아로 가는데, 여기서 마게도니아 사람이 와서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고 마게도니아로 가서 빌립보에 이르게 됩니다. 빌립보 교회는 유럽의 기독교 복음이 전파되어 세워진 최초의 교회로서 유럽 선교를 위한 베이스캠프 역할을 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우여곡절 끝에 세워졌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에 도착하자마자 귀신 들려 점을 치던 여자를 귀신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었는데, 이 여자를 통해 돈을 벌던 주인에게 고발을 당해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옥중에서 하나님을 찬미할 때에 큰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간수가 죄수들이 다 도망한 줄 알고 낙담해서 자결하려고 할 때에 바울이 간수를 안심시킴으로써 간수는 거기서 감화를 받고 온 집안이 다 예수를 믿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울이 세운 빌립보 교회의 핵심 구성원 중에는 이 간수의 가족이 있었고, 그리고 귀신 들렸다가 고침을 받은 여인, 그리고 또한 바울이 강가에서 전도했던 루디아라고 하는 자주장사 여인과 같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세워진 교회였기 때문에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떠난 뒤에도 그들 사이에는 친밀한 교제가 계속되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전도 여행 중에 있는 바울을 여러 번 물질적으로 후원했습니다. 바울은 제삼 차 전도 여행 중에 빌립보 교회를 다시 방문했습니다. 바울이 지금 빌립보서 본문, 즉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쓰고 있을 때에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세운 지 약 십여 년이 지난 세월이 흐른 뒤였습니다. 이때 바울은 로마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바울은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 법정의 판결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앞날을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바울은 훗날 순교의 죽음을 맞게 됩니다. 몸은 늙고 병들고 찾아오는 혈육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역경에 처해 있는 바울을 잊지 않고 도와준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온 교인이 정성껏 헌금을 해서 물질을 보내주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에바브로 디도라는 청년을 보내어 바울 곁에 머물면서 돕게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만 에바브로 디도가 병에 걸려 죽을 뻔 하다가 얼마 후에 회복되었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그를 다시 빌립보 교회로 돌려보내면서 그의 편에 편지를 써서 보냈는데 이 편지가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바울은 이 편지에서 빌립보 교회에게 자기를 도와주고 보살펴준 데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고맙다, 감사하다 라는 말을 몇 번씩이나 반복합니다. 이 편지의 시작부터 감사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바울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바울에게는 감사의 마음과 아울러 빌립보 교회에 꼭 전해주고 싶었던 신앙의 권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자신이 옥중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오히려 기뻐하며 살아가고 있음과 또한 그러한 기쁨의 비결이 무엇인지를 빌립보 교회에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립보 전체의 분위기는 어두운 옥중처럼 암울한 것이 아니라 반대로 기쁨이 넘쳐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는 기쁨의 편지라고 불립니다. 기쁨, 기뻐하다 라는 표현이 빌립보서에 무려 열여섯 번 나타납니다. 이 가운데 사 장 사 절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구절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본문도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이란 말로 시작합니다. 바울은 옥중의 역경 가운데서도 자신이 큰 기쁨을 누리고 있다고 말하면서 너희도 나와 같이 기뻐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바울은 말씀합니다. 옥중의 역경 가운데서 바울이 누리고 있는 기쁨과 자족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 엔 크리스토라는 표현은 빌립보 전체에 나타나는 바울 사상의 핵심입니다. 이 표현은 빌립보서에 무려 열아홉 번이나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말할 수 없이 많은 고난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에 자신이 얼마나 많은 고난을 겪었는지를 자세히 열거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노년이 되어 다시 노쇠하고 병든 몸으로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도 그가 기뻐하고 자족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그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확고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몸은 어두운 감옥에 있지만 그의 영혼은 주님의 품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삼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누구입니까? 그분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이 구절은 다음과 같이 해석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러므로 나는 주님의 능력으로 이 어려운 형편을 이겨낼 수 있다. 나는 이 질병으로부터 고침을 받을 수도 있고 나는 이 가난을 벗어날 수도 있다. 그리고 나는 이 실패를 극복하고 다시 재기할 수 있다. 능력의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있다. I can do it. 물론 이렇게 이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우리에게 큰 힘과 용기가 생겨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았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해 바울이 표현하려고 하는 바는 이와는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이 처해 있는 상황과 그의 마음을 올바로 헤아리고 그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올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하지만 실상 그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는 감옥에서 벗어나 자유의 몸으로 복음을 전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평생 그를 괴롭혀온 질병, 그 몸의 가시로부터 나음을 입지도 못했습니다. 그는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라 힘없고 병든 죄수의 몸으로 옥에 갇혀서 로마 법정의 판결에 자신의 운명을 맡겨야 하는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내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의 참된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 의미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 어떤 어려운 상황도 능히 견디어내고 그 가운데에서 오히려 자족하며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족과 기쁨의 능력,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경험하는 능력의 본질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는 구절 바로 앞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러므로 우리는 이 구절을 읽을 때에 이렇게 고백해야 하겠습니다. 나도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처럼 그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족하며 기뻐할 수 있다. 주님의 위로는 고난이 다 지난 후가 아니라 바로 고난의 한가운데에 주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기쁨은 슬픔이 다 지나간 후에, 후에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슬픔의 한가운데에 솟아납니다. 주님의 평화는 전쟁이 다 끝난 후가 아니라 바로 전쟁의 포화 한가운데에서 임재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경험되는 놀라운 은혜의 신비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여기서 항상이란 말은 어떤 형편에서든지 변함없이라는 의미입니다. 사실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그것이 좋은 것이든지 나쁜 것이든지 간에 외적인 조건일 뿐입니다. 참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세상의 외적인 조건을 넘어서 내적인 자족과 기쁨의 비결을 체험적으로 터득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믿음이란 어떤 외적 조건에 처했든지 내가 지금 그리스도 안에 있으며 그분의 사랑의 날개 아래 있다는 사실을 추호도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능력입니다. 히브리서는 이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 세상이 감당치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내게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믿음이 있다면 내가 이 세상의 역경을 감당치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역경이 나를 감당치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둘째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은 내가 내 힘으로 무엇을 할 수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역경 속에서 자족하고 기뻐할 수 없습니다. 자족과 기쁨은 우리 안에서 생겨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의 실질적인 주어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이렇게 이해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무엇이든지 이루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질병을 고치실 수도 있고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실 수도 있고 모든 역경이 물러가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질병을 고치심으로만이 아니라 질병 자체를 통해서도, 그리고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심으로만이 아니라 실패 그 자체를 통해서도, 그리고 모든 역경을 물리치심으로만 아니라 그 역경 자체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수 있습니다. 요셉이 형들에 의해 팔리고 감옥에 갇히고 많은 역경을 당한 것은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어 훗날 자기 가족들을 구원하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귀신 들린 여인을 고쳐주고 억울하게 옥에 갇혀 고난을 당한 것은 하나님께서 간수와 그의 가정을 구원하고 그들을 통해 빌립보 교회를 세움으로써 온 유럽에 복음을 전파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은 인간의 악까지도 오히려 선으로 바꾸시는 무한한 지혜에 있습니다. 십자가의 현장에서 백부장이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고백한 이후에 사형수로 십자가의 죽음을 당했던 예수님이 인류를 구원하는 주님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악에 의해 초래된 비극적인 십자가를 모든 인간을 구원하시는 능력으로 변화시키셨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구원의 능력을 나타내셨습니다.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바울을 통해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지금의 삶의 조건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어떤 역경 가운데 있든지, 우리가 바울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지금의 모든 여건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역경 가운데에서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평생을 자기 몸을 찌르는 가시와 같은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가장 강력하게 역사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가장 연약한 때입니다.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실패와 아픔은 오히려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은혜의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친히 놀라우신 놀라운 은혜의 기적을 나타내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과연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까? 우리 안에 자족과 기쁨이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 밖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 안에 자족과 기쁨이 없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깊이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바울은 거듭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전한 말씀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으로 다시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처럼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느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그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족과 기쁨을 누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바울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고백하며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